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의 기름진 것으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니 기름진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나를 멈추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니 땅이 기름진 것으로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나를 멈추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니.
할렐루야. 정선생님 찬송와 또 있습니까? 아, 또 있어요. 아, 예, 타이밍을 잘못 맞췄네. 아, 제가 이거 끊어요. 아, 예. 하나님이 빨리 기도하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는데 여러분들 이 말씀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도전이 되고, 그리고 이 이사야 성경을 저는 읽으면서 잘 안 풀렸습니다. 그런데 이 최상화 목사님 만나면서 이게 풀리더라고요. 보니까 계시록하고 이 성경이 조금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데, 정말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참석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저는 너무나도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네, 아멘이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 핵심적인 <clears throat> 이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주자 어디 갔습니까? 네, 우리 저 찬양 한 곡 하고 찬송 하나 하고 우리 정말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회개 기도를 먼저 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179장 주 예수의 강림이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우한 폐렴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과 또 우리 이 세계 선교를 마지막으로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정말 우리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회개하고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른바 마렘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들은 줄 압니다. 지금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이 체제에서 이제 사회주의 체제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 하면은 대한민국이 이제 국민의 인권과 자유를 보장해주는 경찰이나 검찰이나 사법부 무너져 버렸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자유민주주의를 방관한 죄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이 동성애를 방관하고 교회가 이 세속 문화에 타협을 벌인 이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길 바랍니다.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의 대표적인 교단인 합동과 통합, 이 장신대와 총신대가 이 동성애를 차별이라고 하는 이 공산주의의 용어 혼란 전술에 속아가지고 이것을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훈련을 받은 목회자 후보생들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이 교회를 세속화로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총신대 같은 경우에는 이 동성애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 교수들을 지금 해임을 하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이 지금 신학교가 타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서 이 신학교가 하나님 정체성을, 복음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이 동성애 죄와 타협한 것을 이 교회가 회개하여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 운동과 기도 운동이 구국기도 모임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우리 최상화 목사님을